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처음으로 방송을 시작한 우리형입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방송한 주제는 다리다리 주제입니다. 요즘 사다리가 너무 유추도 많아지고 재미가 없다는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이렇게 한번 방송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10분밖에 안 되는 방송이지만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 되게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 저는 다리다리 구간도 안 잡고 바로 메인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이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요. 현재 331회차부터 324회차까지 보시면 이 구간에 있는 거를 가지고 메인을 잡는 거예요. 현재 제가 알려준 방법은 다른 방식인데 현재 지금 그림이 이래가지고 제가 다른 방식으로 한번 더 안내를 다른 방법으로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현재 이 그림을 판을 보시게 되시면 331회차부터 324회차까지 그림을 보시면 다 우에 자 하나밖에 안 나와 있잖아요. 이런 상태에서는 무조건 이 자가 다시 위로 올라와요. 그러니까 이번 회차가 331회차가 무조건 자사올이 나온다는 말씀이죠. 이런 다리다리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 한 그림을 보고 이 그림에서 한 가지밖에 없으면 이 그림 무조건 위로 올라와요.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331회차는 무조건 자사올로 한번 가볼게요. 자사올로 배팅을 했나 치고 자사올로 한번 제가 보여드리려 하는데, 몇 번 말씀드리지만 다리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 한 그림만 보면 무조건 다음에 이번에 나올 그림이 뭔지를 알 수 있어요. 원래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되게 다른 사람들도 아 이거 누가 봐도 딱 봐서 자잖아 라는 게 보이고, 아니면 아 이거 내가 보기엔 우 나올 것 같은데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보시면 좀 놀라실 수도 있어요. 이런 그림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 자사올이, 이 325회차 자사올이 무조건 331회차로 올라와요. 지금 20초밖에 시간이 안 남았는데, 이 영상을 보고도 이 영상이 뭐지 하시고 이 영상이 뭔데 이러지 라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해가 안 가시는 분도 계신데, 그런 분들은 여기 옆에 보면 제 카톡 있으니까 카톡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2초 남았는데요. 방금 제가 말했듯이 이 325회차에 있는 자사올이 그대로 올라 복사가 돼가지고 지금 이제 331회차 올킬이 났습니다. 메인을 구간을 안 잡고 다리다리는 구간을 잡을 필요가 없고요. 메인만 바로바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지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배우시는 분들 있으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제가 보여드릴 방법은 현재 332회차인데 332회차랑 331회차를 버리는 거예요. 그림을 가리시고 324회차 밑에 있는 323회차를 보고 그대로 올리시면 돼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지금 아까 323회차가 또 우였거든요. 그러면 올 우밖에 없으니까 방금 전에 가르쳐 드린 것처럼 똑같이 올리시면 돼요. 근데 이번에는 4가 너무 많잖아요. 이럴 때는 무조건 이 메인은 무조건 자, 메인은 무조건 자인데 4가 하나, 둘, 셋, 넷, 4개에 지금 3이 2개밖에 없잖아요. 이런 상태에서는 무조건 서브를 준다 하면 3을 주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이번 회차는 332회차에 자의 메인을 주고 서브는 3의 3서브로 제가 줘볼게요. 이게 뭐지라는 분들 진짜 되게 많으실 텐데 다리다리 실시간 경기를 보시면 다 이 그림만 보시면 누구나 메인을 쉽게 잡을 수 있으세요. 아직 1분이란 시간 남았으니까 그때까지 노래 듣고 그냥 기다릴게요.
수상해. 지금은 12시 10분 전. 점점 분위기에 취하고 눈빛은 서로를 비추고 흐르는 침묵도 끈적해 터질 것만 같은 우리 사이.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나 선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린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린 I feel good. 조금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도 멈출 수가 없어 나 I feel good.
네, 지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도 똑같이 자삼짝이 나오셨는데요. 올킬이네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그냥 그림판만 이 딱 올라있는 최근에 된 그림판만 보시면 누구나 쉽게 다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초보자분들도 되게 쉽게 사용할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방금 보시면 332회차, 332회차 자3짝이 나왔는데요. 아까 전에 사용했던 방법처럼 똑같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위에 거 두 개를 가리고 하면 현재 자의 두 개에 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왔는데요. 이런 상태에서 밑에 거를 보는 거, 우 밑에 거를 보시면 우 밑에가 자예요. 지금 현재 아니구나. 우 밑에 보시면 자고 자 밑에가 지금 현재 우 상태인데요. 밑에 보시면 우 사짝이 지금 보이잖아요. 이 그림을 그대로 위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이 밑에 보시면 우사짝이라는 그림이 저희 나왔잖아요. 그 그림을 그대로 지금 333회차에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333회차에 제가 우 메인을 잡고 네 서브를 줘볼게요. 누구나 초보자들도 쉽게 이득 볼 수 있는 방법이고요. 대신 좀 제가 좀 설명하는 게 아직 방송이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해 못하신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쪽에 보면 카톡 있으시니까 카톡으로 저한테 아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카톡으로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50초 정도 남았는데요. 이 무조건 맨 위에서 333회차랑 332회차를 가린 상태에서 맨 아래 회차를 보는 거예요. 이 칸에서, 이 칸의 회차를 보면 333회차에 뭐가 나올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회차를 보고 베팅을 하시면 아마 이득 엄청 많이 보실 거예요. 이거 보시고 하시는 분들이. 제가 영상이 10분밖에 안 되는 영상이라 오래 이 영 10분밖에 안 되는 영상이라 10분만 봐주시고 모르실 것 같으면 저한테 카톡 주시면 제가 카톡으로 안내 잘 해드리겠습니다. 한 10초 이상 남았는데요, 아직. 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이 그림을 보고 하니까 또 올킬이 나왔네요. 이런 식으로 방금 제가 말씀한 식으로 누구나 쉽게 초보자들도 가능하고, 수익을 많이 보고 싶은 사람들이 하시기에는 엄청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딱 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른 영상은 나중에 한번 더 올릴 테니까 그거 봐주시면 더 쉽게 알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 전에 알고 싶은 분들은 저한테 이쪽으로 카톡 주시면 제가 답장 드릴 테니까 카톡에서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점 저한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